이 컨텐츠의 첫 번째 팀은 뮌헨입니다. 뮌헨은 역시 사이삼일의 레반톱이 정석인 팀 컬러인데 키퍼를 제외하곤 전체적으로 구멍이 없습니다. 현역 케미를 쉽게 받을 수 있으며 슛파워가 오르기 때문에 팀 컬러 효과 역시 좋은 편입니다. 뮌헨을 잘 쓰기 위해선 레반을 잘 활용해야 하는데 레반은 완성형이긴 하지만 막 속도가 빠른 침투형은 아니기 때문에 급하게 찌르기보단 천천히 주위 선수로 볼을 돌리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침투해 있고 깔끔하게 마무리가 가능합니다. 또 가끔 내려오는 움직임이 있어 연계로 잘 활용해 주시는 게 좋은데 레반으로 뭘 하려고 하기보다는 바로 패스로 리턴해준 다음 박스 안으로 들어가거나 주위 선수로 해결하는 게 좋습니다. 또 헤딩이나 슈팅이 워낙 좋기 때문에 레반이 잡으면 그냥 믿고 때리시는 것도 좋습니다. 두 번째는 풀백 활용입니다. 알폰소와 키미 조합은 팀 컬러 중에서도 거의 최강급 풀백 자원들인데 요즘은 충분히 고급여를 쓸 수 있기 때문에 매번 적배급 크로스와 슈팅까지 가능한 유형입니다. 또 수비 복귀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완벽한 공수 밸런스를 갖춘 풀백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슛파워를 활용한 중거리입니다. 뮌헨은 기본적으로 슛파워 플러스 삼에 현역 케미까지 받으면 플러스 오까지 증가합니다. 그래서 밀러같이 슛파워가 아쉬웠던 자원들조차 슈팅하는데 무리가 없었고 슈팅이 애초부터 좋았던 자원들은 말도 안 되는 슈팅 파워로 나가곤 합니다. 마지막은 사이드 활용입니다. 뮌헨에는 헤더를 따줄 자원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렇게 윙어의 침투를 활용한 마무리도 좋지만 레반이나 뮬러, 발락이나 고레츠카 같이 피지컬 좋은 자원들을 공중볼 싸움에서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뮌헨의 유일한 약점은 키 큰 골키퍼가 없다는 점인데 근거리 선방은 상관이 없지만 중거리엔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 각을 막아주던가 옵사이드 트랩을 활용하던가 키컨을 미리미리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